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BYD 아토쓰리에 드림이엔지 견인장치 장착했습니다. 범퍼 탈거 후 tow bar 볼트 체결 후 범퍼를 다시 조립한 모습입니다. Ball head는 풀 레버를 돌려 사용하지 않을 때는 분리해두세요. Ball head 장착한 모습입니다. 트레일러나 요트 견인 시 필수품입니다. 전기배선 각종 등화장치 연동 확인 후 출고합니다. 거의 모든 차량용 견인장치 제일카마스타에서 작업 가능합니다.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